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시 오포 능평리 소재의 정말 예쁘고 아기자기한 그 단지 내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기는 총 3세대 분양을 합니다. 분양가는 12억 8천만 원이고 대출이 한 4억 정도 예상되니까 현금 한 8, 9억 정도 운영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대지 면적이 130평. 도로 없이 전용 면적이 130평이라서 넓은 마당을 쓸 수 있는 장점, 그리고 실내는 이제 3계층에서 56평을 사용하는 집입니다. 여기 제반 시설은 지열 보일러를 사용하고요. 상하수도 들어오고 오폐수는 개별 정화조로 가지고는 있지만 직관으로 이용할 수 있다. 요거는 무슨 말인지 모르시면 전화 문의 주시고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단지가 정말 예뻐요. 총 한 50여 세대의 단지를 이루고 있는 전원주택 마을이고요. 차단기로 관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보안에 신경 쓰시는 분들 더 만족스러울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주 예쁜 전원마을에서 좀 넓은 마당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눈여겨보시고요. 지금부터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단지 모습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단지를 정말 사랑하는데 단지 너무 쾌적하지 않아요? 단지 내 도로가 지금 10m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단지 내 도로에다 차를 막 대놔도 손님이 많이 와도 걱정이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이 집은 좀 2m 안쪽으로 더 먹고 들어갔기 때문에 이 그냥 여기 라인까지 그냥 차를 쭉 대도 되고요. 해당 지금 매물의 주차 공간은 지하로에서 이렇게 두 대 될 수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오버헤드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걸 열어둔다 하면은 이렇게 네 대까지도 대실 수가 있고, 저 안쪽에 있는 공간에는 지열 보일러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주차를 하고 셔터를 닫고 이 옆으로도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이제 위로 올라오면 이제 마당을 즐기실 수가 있는데 일부는 이렇게 디딤석하고 돌을 깔아놨고 이 안쪽으로 오면 오! 나 무슨 저기 가평 이런 데 온 줄 알았어요. 조경을 정말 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일부는 이렇게 지금 화단을 분리해가지고 나무를 좀 심어놓고, 그리고 여기 중앙에는 이거는 크리스마스 트리 하면 너무 예쁘겠다. 조명을 칭칭 감아서. 그리고 요 안쪽으로 오면은 비싼 소나무도 <laughs> 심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면 조경에는 돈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명까지 다 미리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내가 좋아하는 꽃 같은 것만 조금씩 사다가 심으면 예쁜 마당으로 누리실 수가 있고, 마당이 왜 이렇게 넓어?
요렇게 요렇게 둘러서 요렇게 요렇게 한 바퀴 산책하면은 이 쬐끄만한 강아지들은 하루 산책 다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요 뒤쪽에 보면은 이제 이런 잔디 공간도 남겨놨어요. 그래서 텃밭 하실 분들은 여기 볕이 워낙에 좋으니까 이런 공간 활용하셔서 텃밭 하셔도 되고, 여기 이제 부동수전 있어요. 수도 쓰실 수 있고, 개별 정화조가 심어져 있지만 사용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뭐 냄새 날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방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에다가 석재 데크를 조금 더 깔아놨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현관 공간 제법 그래도 여유 있게 나왔죠. 신발장은 5칸 정도가 마련되어 있고 바닥도 다 타일 마감 되어 있어요. 벽면은 도장 마감이 되어 있고 이렇게 중문은 양개형 여다지 형태로 해서 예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안으로 들어오면 먼저 거실 공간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거실이 넓어 보이는 편이죠. 물론 영상보다는 실제가 더 좁을 수 있긴 하지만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지금 다 연결되어 있는 구조다 보니까 거실이 더 넓게 느껴지는 느낌이 있고요. 바닥 타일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태리에서 수입한 지금 수입 타일을 썼는데 포세린 타일이에요. 무늬가 아주 은은하게 진짜 대리석처럼 예쁘게 들어와 있고 벽면은 다 wainscoting 도장 처리를 했어요. wainscoting이 지저분하게 들어온 게 아니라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와서 깔끔하게 연출을 했습니다. 소파 같은 경우에는 한 4인용에서 6인용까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고요. 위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 무풍으로 해서 삼성 제품 들어와 있고요. TV자리까지 공간도 넉넉한 편입니다. 이 거실에서 또 하나 자랑할 만한 거는 창호예요. 그러니까 지금 거실에서 마당으로 보이는 이 공간, 그러면서 나갈 수 있는 공간인데 이 공간에 LG 지인의 시스템 창호를 넣었거든요. 근데 창호 두께가 <laughs> 실제로 보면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아, 단열에 신경을 많이 쓰셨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남향, 채광이 좋고 바로 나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다음에 거실에서 이제 주방까지 이렇게 탁 트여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실제 사이즈에 비해서는 개방감이 좋습니다. 이 중간 공간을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8인용? 예, 충분히 식탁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아, 우리는 식구도 별로 없는데 식탁 큰 거 필요 없다 하시면 작은 거 놓으시고 이쪽에 뭐 여분에 갖고 계신 냉장고를 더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리대는 이렇게 큰 아일랜드 조리대가 들어와 있어요. 이 조리대가 특징적인 게 뭐냐면 상판도 그렇고 옆면도 그렇고 다 세라믹으로 마무리를 해서 이 금액대에 어울리는 아주 고급스러운 자재를 사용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면도 다 지금 수납 공간인데 살짝 터치하면 나오고요. 워낙에 와이드하다 보니까 넓은 접시 같은 거 수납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살짝만 터치해도 알아서 싹 들어가는 <laughs> 우아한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개수대가 두 개가 있는데 다 블랑코 제품으로 해서 이렇게 블랙 도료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제품들을 사용을 했네요. 수전도 블랑코 제품.
그리고 이쪽 조리 공간 활용하시면서 여기는 인덕션, 여기는 좀 프리 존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인덕션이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이제 후드가 어딨냐 궁금하실 텐데 팔맥 제품으로 저 위에 달려 있어요. 후드가 너무 먼 거 아닌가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흡입력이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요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안 된다 그러면, 요게 조금 불편하시다 그러면 옆으로도 환기가 가능하고 이 옆으로도 다 환기 가능하세요. 밑에 부분은 전부 수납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여기 뒤쪽 수납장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문을 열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싹 넣어 놓으면 여기는 뭔가 홈바처럼도 활용하실 수 있는, 오, 이런 지금 원목을 잘 사용을 해가지고 어떤 유럽 감성을 <laughs> 잘 살렸습니다. 환기창 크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였나? 네. 이쪽 안쪽에 수납 공간을 보면은 안에 이런 속통까지도 신경을 매우 쓴 모습입니다. 양쪽에 LED 등이 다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쪽에 삼성 제품으로 해서 좀 고사양으로 해서 냉장고를 기본 옵션으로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이런 공간들은 이제 뭐 밥솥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자리로 보시면 되고요. 김치 냉장고가 없잖아요. 그래서 김치 냉장고를 어디다 놔야 될까? 아까 제가 말한 식탁 자리 쪽에 놓으셔도 되고, 좀 작은 걸 쓴다 그러면 여기 놓으셔도 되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공간 좀 설명드리기 전에 요 바깥 공간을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건 창으로 해서 지금 터닝 도어가 되어 있고, 요 밖에 여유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제 뭐 샌드위치 판넬 같은 거 활용해가지고 보조 어떤 주방 용도로 공간을 만드셔서 냉장고라든지 팬트리 공간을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조 주방 사용할 수 있게끔 하이라이트 2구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환기창도 있어요. 수납도 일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거실 주방 보여드렸고, 1층에는 작은 방 하나하고 공용 욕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욕실을 보여드릴까요?
편하신 대로.
카메라가 욕실을 비추고 있네. 그러면 욕실로 한번 먼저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이 타일이 아까 그 거실 주방에 있던 그 타일이 욕실 타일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되게 세련돼 보이고 통일감이 있는 느낌이에요. 변기, 세면대, 샤워할 수 있는 부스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 방은 솔직히 이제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 그래서 자녀 방보다는 이렇게 이제 테이블을 놓고 서재처럼 활용하시면 어떨까. 바닥은 좀 다크한 원목 마루가 들어와 있고 여기 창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바로 마당으로 또 이렇게 시야가 트여 있어요. 그리고 뭔가 공부를 하거나 사물을 보다가 바로 마당으로 뛰어나갈 수 있는, 뛰쳐나갈 수 있는 자유가 있는 방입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방마다 개별 그 온도 조절기도 다 있어요. 그리고 2층 올라가기 전에 이제 요 밑에 계단 밑에 공간을 보여드리자면 지금 CCTV를 제어하고 있는 컴퓨터가 하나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갈 건데 계단 이런 펜스 부분도 너무 예쁘죠. 예. 깔끔한 유리 마감되어 있고 원목을 이렇게 해서 색깔 컬러까지 다 맞춰놨네요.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2층에 올라오면 서브룸 하나, 메인 룸 하나 있는데 이제 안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 <laughs> 안방 되게 화사하죠? 아무래도 정남향집이다 보니까 이 자연 채광이 주는 화사함이 다르네요. 일단 침실 공간을 보면은 침대 이렇게 킹 사이즈나 뭐 퀸 사이즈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 역시 다 도장 처리되어 있고 깔끔한 wainscoting 되어 있고요. 요거 지금 리바트 제품으로 해서 아일랜드 장이 이렇게 두 개가 밖으로 나와 있는데 요거를 저쪽으로 바꾸고 여기에다가 장을 하나 더 짜도 되는 공간이 나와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짜여져 있는 그 드레스룸 공간은 이쪽입니다. 다 화이트 톤으로 해서 붙박이장을 마련해 놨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수납을 조금 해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오픈된 선반장, 그래서 여기다가 뭔가를 좀 전시해 놓을 수도 있고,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이제 화장대로 쓸 수 있게끔 공간 마련했습니다. 거울 하나만 있으면 딱 화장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 욕실인데 이 집은 아무래도 욕실이 참 예뻐요. 그래서 세면대도 이렇게 좀 이런 색깔의 그 도기를 올려놨어. 그죠? 그리고 호텔식으로 여기다가 수건걸이, 여기다 밑에다가 이런 bathrobe나 큰 타월 놓을 수 있는 공간들, 위에 그래도 모자랄까봐 또 이런 수납장까지 다 마련을 해놨고, 요렇게 조적 파티션 옆쪽에는 비데 일체형 변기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샤워를 하거나 목욕을 할 때는 요 안쪽에 부스 공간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욕조 있고요. 욕조에도 이렇게 샤워기, 환기창, 그리고 샤워만 할 수 있게끔 별도의 또 샤워기가 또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 건데 여기에 지금 이렇게 중문이 시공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왜 시공을 해놨냐. 근데 여기가 약간의 미니 공용 공간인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저라면 여기다 책상을 놓고 그냥 공부방 아니면 뭐 좀 쉬게 할 수 있지만 부모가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오픈된 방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성인만 거주한다 그러면 이 공간 그냥 예쁘게 연출만 해서 좀 개방감 있는 용도로 남겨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창을 워낙 크게 둬가지고요. 이 공간이 아주 답답한 공간은 아니에요. 이 옆으로 보면은 지금 슬라이딩 도어로 방이 하나 더 있는데, 만약에 안방에 그 옷장이 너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예 2층을 전체 안방으로 쓰시면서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좋고요. 부부 침실 따로 쓰시는 분들은 여기 침대 놓고 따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에어컨 다 있고 여기도 환기창, 채광창 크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은 딱 퀸 사이즈 침대 하나 딱 놓으면 괜찮을 공간이에요. 그리고 요 앞에 요 유리문이 있잖아요. 요 문을 열면 여기가 이제 세탁실입니다. 침실 공간이 주로 이제 2층, 3층에 있다 보니까 세탁실을 여기에 배치를 했고, 세탁기 건조기 그냥 나란히 배치해도 되고 직렬 배치해도 되고, 공간이 조금 남으니까 선반 짜셔도 되고 미니 냉장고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나갈 수 있는 터닝 도어가 하나 더 있는데, 네, 공간은 작아요. <laughs> 그냥 그 빨래 건조대 작은 거 하나 펼쳐놓으면은 햇빛 한 번씩 이렇게 소독시켜줄 수 있는, 바람 한 번 쐬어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세탁하다 열받으면 나갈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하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 벽면에 약간 남는 공간들을 수납장으로 짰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다가 뭐 생활용품, 세탁용품을 굳이 저기다 안 넣어도 여기다 보관해도 되겠네요. 어이구야. 그리고 이번에는 3층으로 가볼게요. 자, 이제 3층으로 올라왔습니다. 3층 올라오면은 그냥 뭔가 속이 시원해지는 느낌이 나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올라오자마자 공용 공간으로 이런 거실하고 미니 주방을 뺐는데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한 3m가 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박공지붕 모양을 땄기 때문에 주택의 어떤 그런 개성 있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먼저 이 공용 공간을 좀 보자면 이렇게 빈백 놓고 뭔가 자유로움을 추구하는 공간으로 하셔도 되고, 가족들 멀티룸으로 이용한다 그러면 흰 벽을 배경으로 빔 싸가지고 영화 봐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 다 달려있고요. 창호 바깥으로 아우 그냥 view가, 요즘 날씨가 정말 좋잖아요. 이 동네도 지금 완전 청량해지고 있습니다. 네. 완전 동네방네 다 꽃밭이에요. 그래서 이런 예쁜 view들을 즐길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뭔가를 여기서 해 드셔야겠다 그랬을 때 라면이나 커피 끓일 수 있는 하이라이트 2구짜리 들어와 있고요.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싱크볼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도 다 수납을 조금씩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살림을 조금 놓고 쓰셔도 돼요. 창을 또 크게 냈네요. 동네가 예쁘다 보니까 창을 양쪽에 크게 냈고, 여기 약간의 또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나오시면은 여기 수도랑 방수전기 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테이블을 놓고 여기서 뭔가 맥주 파티라든지 이런 공간을 활용하실 수도 있고, 막상 들어오시면 썬룸 같은 거를 많이 하시긴 하더라고요. 공간이 네모지니까 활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층에는 또 방이 하나, 욕실이 하나가 더 있는데 욕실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집은 욕실 타일에 진심인 편입니다. 예쁜 타일 바닥에다가 넣어놨고, 세면대, 변기, 수납장, 그리고 안쪽에는 샤워할 수 있는 부스를 또 넉넉하게 마련해놨어요. 필요에 따라서는 욕조 추가 설치도 가능할 만큼 공간적인 여유는 있네요. 그리고 여기 옆에 여기 방이 1층부터 하면은 이게 총 4개잖아요. 방이 4개. 이 방이 자녀방으로서 사이즈가 딱 좋아요. 그래서 자녀분이 많지 않다 그러면 무조건 그냥 3층을 다 내주고 다 쓰게끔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책상, 침대, 약간의 붙박이장 다 들어올 수 있는 사이즈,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방에 개별 보일러 조절기 있고, 요 방 뒤쪽으로 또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아주 약간 있어요. 저는 이 집의 앞에 전면의 모습도 좋지만 이렇게 뒤에도 청량한 숲이 있기 때문에 뒷포인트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아마 건축하신 분도 이 뒷공간을 놓치고 싶지 않으셨을 거예요. 여기에다가는 그냥 릴렉스 할 수 있는 그런 릴렉스 체어를 두 개만 딱 두고 뒤에를 바라본다 그러면 세상 부러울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집은 동네를 보고 들어오시는 집인데 심지어 집까지 예쁘고 뒤에 이렇게 청량한 산을 다 가진 듯한 자유를 얻으실 수 있는 집이에요. 그래서 이런 뭔가 힐링 포인트들이 많은 집을 원하셨다 그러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문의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